자, 문현빈은 둘 중 하나입니다.
자, 하지만 무서운 타자 나왔습니다.
이 타석에서 스타가 되든가 이 타석에서 또
성공 시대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아, 끝났어요. 넘어갔어요.
오른쪽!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오른쪽!
넘어갔어요.
담장!
넘어갔어요.
또!
이게 한화 이글스의 야구입니다.
갑니다!
한화 문현빈, 워워 한화 문현빈, 워워 최강한 화이의 승리를 위해 워워.
타자 문현빈의 또 한 번 경기를 뒤집는 솔로 홈런! 자, 이 문현빈 선수가 만들어내는 이 홈런들이 그냥 홈런들이 아니에요.
승리를 위하여 이글스여, 우리들은 이글스다.
자, 한화이글스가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를 아, 정말 어려운 경기였는데 네, 이 경기를 잡아내면서 이십육 년 만에 십 연승의 대기록을 작성하고 리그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네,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저희 우리 키움 히어로즈의 키다리맨님과 저희가 여섯 시 반부터 지금 이제 열 시 거의 다 됐는데 입중계를 했는데 네, 아, 일단 오늘 저희 네 시부터 이 시간까지 여섯 시간 같이 했잖아요.
응? 아, 네, 저도. 아, 어, 벌써요? 어우, 그러네요. 아, 당 떨어집니다.
일단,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당 떨...
아, 아, 그리고 오늘 저희 불팬 채널에서 함께 입중계에서 천 분 넘게 함께 해주셨는데 그분들께도 정말 그래서 단콘이었기 때문에 네, 단콘이어서 와, 근데 일단 키움의 기세는 일단 처음에 대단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야, 이게 뭐 단콘이었으니까 또 가능한 일인데, 네, 경기 보자면 전반은 키움, 후반은 한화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일단 졌으니까 일단 마음껏 얘기하시고, 오늘 이게 저희 승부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사실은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홈런이 네 개, 네 개 치면서 사 점을 낸 거는 뭐 좋았어.
그렇죠.
근데 문제는 홈런을 제외한 득점 찬스에서 만루, 뭐 일 사 삼 루, 무사 일, 이 루 모든 찬스에서 무득, 무득입니다.
맞아요.
이러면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홈런 네 방 나왔다고 좋아할 게 아니고, 이런, 예, 마지막까지 이주영까지 쳤는데 졌다?
다섯 방 마지막까지 다섯 방. 어.
홈런 다섯 개로 졌다? 이거는 타선에서 주자가 나갔을 때 집중력과 또 한 가지 작전. 그러니까 저는 김경문 감독님이 아까 잘하셨던 포인트, 그리고 타팀 감독님한테 좀 부러운 게 클러치 상황에서 어떻게든 일 루를 더 가고 점수를 짜내려면 대주자도 쓰고 작전도 하면서 해야 되는데, 주자가 나갔을 때 뭔가 아무런 게 없는, 그냥 타자만 믿는 그런 것 때문에 승부처에 점수를 내지 못했고, 무엇보다 이제 문현빈 선수의 그 어쨌든 홈런, 홈런 나왔고, 거기서 만약에 홍 감독님이 이 경기를 진짜 잡고 싶었으면 조승우 뭐 이십 개 던지고 삼십 개 던지고 뭐 또 밀어붙였어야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도망가는. 그렇죠.
예, 밀어붙였어야 되는데 거기서 투수를 바꿉니다. 그것도
오늘
오늘 첫 등판은 아니지만 올 시즌 처음으로 일 군에서 뛰고 있는 이준우라는 선, 육성 선수를 그 상황에 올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글쎄요, 한화가 잘 친 것. 일단 한화가 잘 쳤지만 투수 교체에 있어서 의문이 남는 경기였다. 뭐 어쨌든 그렇지만 뭐 김서현 선수한테 이주영 홈런을 쳐서 따라가지만 그 뒤에 냈던 점수들 때문에 뭐 승리를 거뒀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그렇죠. 아, 근데 키움이 오늘 경기 전에 기아를 어마어마한 경기를 하면서 대역전극을 펼치고 왔던 키움이라 처음 홈런 네 방을 맞는데 저는 아, 그때 중계할 때는 태연한 척했지만 속으로 야, 우리가 그렇게 어려운 투수들을 다 해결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하영민이면 그동안 우리가 만났던 투수들 중에선 그래도 네임밸류가 중간보다 낮은 투수라고 판단을 하고 경기에 임했는데 엄상백 선수가 홈런을 너무 쉽게 네 방을 맞았.
예, 그렇죠. 네. 아, 어질어질했을 겁니다. <laughs> 예. 그렇죠. 음. 그쵸, 그쵸.
그때 아, 이게 이렇게 연승이 끊기는 게 이런 식으로도 끊기겠구나 하는데 우리 한화가 정말 찬스를 못 살린 찬스도 있었어요. 그쵸?
음, 음, 그쵸.
못 살린 찬스도 있었지만 정말 중요한 건 찬스에서 한 점 한 점씩 두 점씩 꼬박꼬박 쫓아갔다는 거.
꼬박꼬박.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더 팀이 이 야구를 하는 스토리가 과정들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한화가 이제 오늘 정말 집중해서 같이 보지 않았습니까?
음.
근데 진짜 작년이랑 이 뭐 십 연승이라는 기록이 말해주는 듯이 이런 타이트한 상황에 원래라면 수비가 무너져야 돼요.
그렇죠.
원래라면 수비에서 무너져야 돼요. 근데 아까 칠 회였나요?
그렇죠.
아, 그게 진짜 인상. 오늘 승리는 코치.
김우석 코치가 그 루상에서 무사 일, 이 루에서 잡아줬던 수비 위치에 황영묵 선수에게 볼이 다 갔는데 병살타와 땅볼로 처리하면서 카디네스 타석부터 그 이제 그 다음 타석까지 범타로 물러난 거, 그 부분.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뭐 카디네스 병살, 아, 대단하다. 근데 그 다음에 또 갑자기 뭔가를 지시하더니 황영묵이 맞자마자 달립니다.
음. 지시를 했죠. 음.
와.
자, 그러니까 오늘 만루에서 점수를 못 냈던 히어로즈, 그리고 무사 일, 이 루에서 점수를 못 냈던 히어로즈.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팀이 좀 응집력이 있어야 되는데 연, 연타석으로 계속 안타가 좀 집중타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오로지 다섯 방의 홈런으로, 참 그것도 불운한 게 다 주자 없을 때 다 다섯 방이 그렇게 나왔다는 거고, 그 중에 하나는 또 우리 김서현 선수한테 이주영 선수 오늘 두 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홈런으로만. 네. 그쵸. 솔로 홈런입니다. 네. 네.
이주영 선수 그러니까 아마 키움 히어로즈가 전반적으로 타격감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
올라온 건 맞아요. 예.
근데 이제 타선을, 타선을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 오늘 또 푸이그 선수가 또 한 방 때려줬죠.
그쵸. 맞아요.
또 아, 그냥 오늘 김태진 선수도 홈런 타자의 힘을.
네. 홈런 치고. 예. 그러니까 보여주, 보여줄 건 보여줬는데, 그, 그 경기는 졌다.
그렇죠.
예. 뭐 그렇게 조금 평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히어로즈는 오늘 하영민 선수가 정말 호투를 했습니다.
맞아요.
예. 이,
아, 그러니까 하영민이 긁히는 날과 안 되는 날의 차이가 명확한데 오늘은 긁히는 날 쪽에 가까웠다.
음. 맞아요.
특히 그 슬라이더.
슬라이더가 오늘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아, 우리 우타자들이 정신을 못 차렸어.
예. 그래서 노시환에게 삼진 세 개 뽑아내면서 사실은 오늘 정말 잘했어요, 하영민 선수가. 그리고 사 대 이라는 점수는 사실은 선발 투수가 던졌을 때 사실 불펜한테 믿고 맡길 수 있는 점수가 돼야 됩니다. 물론 이 점이지만 불판이 세다면, 불판이 아니고 <laughs> 불펜이 세다면 충분히 안심해야 되는데 선발 투수 마음은. 근데 우리 히어로즈는 그렇진 않았다는 거. 예.
자, 우리가 그동안 연승을 하면서 만났던 팀들 중에 오늘 사실 키움 타선이 저는 제일 무서웠습니다.
아, 네.
생각보다 굉장한 장타. 물론 엄상백 선수가 구위가 밋밋하긴 했지만, 야, 그래서 키움이 타선 정리만 좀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거나 제가 키움이 사 대 일로 리드를 하면서도 불구하고 제가 이 경기를 끝까지 놓을 수 없었던 건 키움의 불펜이었어요.
음. 음. 네. 그렇죠. 맞아요.
어, 우리는 키움의 불펜을 주승우까지만 빨리 가지 않은 상태에서 동점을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 그거를 팔 회, 참 칠 회 두 점과 구 회 삼 점을 내줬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구 회 한 점을 도, 도망가는 오 대 사까지도 저는 불안했던 게 한 방이 또 있으니까.
음. 그쵸.
근데 거기에서 노시환 선수가 이 루 도루를 하면서 채은성 타격 때 들어왔고, 채은성 선수가 이주영 선수가 오늘 잘하긴 했지만 수비 미스가 있었죠.
맞아요. 음. 그쵸. 있었죠. 거기 수비, 그게 점수를 안 들어와서 다행이지, 어쨌든 그건 대단한 실수입니다.
네.
예.
근데 들어왔어 마지막에.
아, 마지막에 들어왔죠. 그건. 예, 예, 들어왔죠.
이상혁이 또 안타를 쳐서. 그래서 그때 집중해서 우리 타자들이 점수를 좀 많이 도망가 주니까 김서현 선수가 막판에 한 점짜리 홈런을 맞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경기를 끌고 오면서 승리로 이끌었다.
아, 맞습니다. 네.
또 한 번의 대단한 역전승을 했다는 부분이 우리 선수들에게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고, 키움의 방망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어, 화력이 있다.
네, 뭐, 오늘만큼은 뭐, 한방 능력을 다섯 번이나 보여줬는데 사실은 이게 불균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투타 밸런스가 심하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러니까 어쨌든 홈런을 칠 때는 투수들이 잘 던져줘야 이기는데 홈런 치면 투수가 이러고 투수들이 잘 던져주는 날은 타자들이 응답을 하지 않는 이 불균형이 너무 심하고 이 걱정이 되는 건 아까도 우리 얘기했지만 이제 오늘 경기를 이렇게 해서 이겼어야 됩니다.
그렇죠.
무조건 이겼어야 되고 이렇게 되면은 저희, 예, 이렇게 되면 저희 내일 투수 다 냈습니다.
충격이 크죠, 이 경기는. 네. 그렇죠.
주승우도 열아홉 개 던졌고, 예.
자, 이게 한화가 상대팀을 미치게 하는 게 희망적인 경기를, 근접한 경기를 계속하니까 상대팀이 이 경기를 못 놔.
그러니까 놓을 수 없었죠.
그러니까 필승조를 넣고 마무리를 넣고 경기는 져.
예. 음. 음.
근데 그게 그 다음날까지 또 가.
아, 누적됩니다, 이제.
그 다음날까지 또 가.
예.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경기가 다 한 점 차, 두 점 차, 삼 점 차 경기란 말이에요.
네.
엊그제 경기만 사 점 차였고.
음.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이제 키움도 느꼈던 게, 아, 한화는 끝까지 경기를 해봐야 되고.
아, 그럼요. 작년이랑은 완전히 다른 팀이 됐습니다.
예.
진짜로 제가 느끼는데 그게 다릅니다. 그 집중력도 다르고 일단 수비가 일단 황영묵 선수의 존재가 일단 정말 이루수에서 정말 큰 것 같고, 예.
맞아요. 음. 질식. 플로리얼, 중견수 수비.
그 다음에 아, 진짜 다시 한번 느낀 건 제가 이제 히어로즈 요즘의 분위기에 조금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코치와 감독입니다.
음.
그 이유는 잡을 수 있는 경기를 잡을 수 있게 해주고 추격할 수 있는 경기는 최선을 다해 추격을 해주고 뭐 질 경기야 놓더라도.
그치. 뭐,
근데 오늘 같은 경기는 김경문 감독은 노시환이 어쨌든 타이밍 도루하는 선수지만 그 상황에 도루를 시킵니다. 일 회 보내놔요. 임병욱이 나가도 도루를 안 하고 저희는 작전이란 것이 전무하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 점 차입니다.
그렇죠.
이 점 차로 졌는데 만약에 거기 차곡차곡 일 점 일라도 더 있으면 이 형이 어떨지 모르는 겁니다.
그럼 아까 전에 그 만루 찬스와 무사 일, 이루 찬스에서도 뭔가 나왔어야 되고 무사 일, 이루 찬스가 카디네스 타선이어도 히트앤드런이건 뭐라도 나왔어야 돼.
그렇죠. 나, 나왔어야죠.
근데 너무 믿고 맡겼지.
그렇죠.
근데 결과가 최악이었고.
맞아요. 맞아요.
야, 근데 키움이 너무 오늘 무-, 어, 한화하고 경기를 너무 잘했어요.
네, 오늘 잘한 건 맞습니다.
예.
예. 선수들은 너무나도 오늘 자신들이 할 수 있는 타격은 다 해줬고, 뭐 수비에서도 뭐 큰 실책 없이, 뭐 이주영 선수 마지막에 하나 있긴 했지만 잘해줬고, 뭐 다시 한번 엄상백을 공략했다라는 거 뭐 하나 정도.
음. 맞아요.
그 다음에 뭐 김서현한테 어쨌든 최강 마무리한테 이주영 선수가 오늘 홈런 두 개 치면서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음. 맞아요. 아.
이거는 좀 고무적인 일입니다.
한화 같은 경우는 오늘 일, 이, 삼 번이 너무 잘해줬습니다.
음.
일, 이, 삼 번이 일단 황영묵 선수가 오 타수 이 안타, 플로리얼 오 타수 이 안타 홈런 하나 포함, 문현빈 삼 타수 이 안타 삼 타점에 홈런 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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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문현빈.
그러니까 일, 이, 삼 번이 굉장히 잘해줬고 사, 오 번은 이제 노시환 선수 오 타수 일 안타, 채은성 오 타수 이 안타 했는데 결국에 지금 일, 이, 삼, 사, 오 번이 뽑아낸 안타가 아홉 개입니다. 상위 타선에서.
맞습니다. 네, 네.
그렇다고 하위 타선도 못했냐? 하위 타선도 아까 대타!
아닙니다. 아까 대타.
대타 작전이 주요했다. 그러니까 한화가 지금까지 연승을 달리면서 김경문 감독님의 어떤 매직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은 아니지만 감독님이 경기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격-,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정확할 때 대주자와 대타를 내는데 그런 작전들이 주요하다.
음. 네.
근데 이거를 낼 때 운에 맡기는 게 아니라 분명 김경문 감독님은 이 타이밍에 이 선수가 어떤 걸 해줄 거고 저 선수가 이 타이밍에 어떤 결과를 만들어줄 거라는 신뢰를 갖고 쓰는데 그것들이 굉장히 주요하게 성공이 나온다라는 측면에서 오늘 김경문 감독님이 적극적으로 개입한 경기에 또 승리를 했다.
음. 그쵸.
이 부분은 굉장히 유의미한 경기 같아요.
네.
간단히 내 주말 경기 한번 리-, 좀 생각을 해보면.
어, 프리뷰 해보면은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네.
암담합니다.
네.
솔직히 말하면 뭐 선발이 무너지면 불펜이라도 버텨야 되는데 저희 지금 그래도 좋았던 박윤성 선수라던가 이런 선수들이 너무 초장에 러시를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 군 내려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불펜 싸움에서는 저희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 저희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수는 주자 쌓아서 홈런 치고 주자 쌓아서 보내고 그렇게 해야 내일 이길 것 같습니다.
오늘이었죠.
다득점을 만들지 않으면 내일 폰세?
사실 오늘 경기가 그나마 비빌만한 매치업이었어요.
그쵸, 그쵸.
하영민 대 엄상백. 그리고 내일은 이제 폰세와 김, 김윤하?
선발 떴, 떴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누군지 모르겠는데.
네. 폰세. 그 다음 날 이제 와이스 대 뭐 조영건 혹은 뭐 아, 김성기 내일.
음, 음. 김성기입니다. 김성기입니다. 내일.
자, 지금 폰세 김성기 하면 또 너무 원사이드한데, 아, 한화 팬으로서 뭐 불쾌하시진 않을, 않았을 텐데 십이 연승이 목표입니다.
아, 네, 십 연승.
십이 연승이 목표입니다. 네.
아, 어.
내일 경기, 모레 경기 일, 일, 이 선발이 나오는 경기이기 때문에 잡아줬으면 좋겠고 내일도 재밌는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어쨌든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게 너무 아까워요.
네. 음.
그 대역전극을 만들어내고 오늘 경기를 이어가야 될 것 같은데 또 흐름이 또 끊겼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그래도 뭐 야구라는 게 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내일도 우리 히어로즈 팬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열심히 또 해봅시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우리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 그리고 불팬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아빠는 한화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한화이글스가 이십육 년 만에 십 연승 리그 일 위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는, 그리고 그 경기가 사 대 영에서 칠 대 오로 뒤집는 대단한 저력을 보여준 경기였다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오늘 경기 리뷰는 우리 키움 히어로즈의 키다리맨 그리고 아빠는 한화팬 불팬 채널에서 함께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키다리맨님 오늘 고생하셨고, 네, 오늘 우리 여섯 시간 함께했는데 네, 마무리하시도록 하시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한화 십 연승 축하합니다.
자, 키움 히어로즈 팬분들, 한화이글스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불펜을 찾아주신 모든 많은 분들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경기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 한화 화이팅!
히어로즈 화이팅!